안 돼. 이게 진짜 망하긴 했네.
빨리 안 불 때 빨리 가야지. 앞으로 나와서, 앞으로 나와서 2시나 10시로 차. 2시나 10시로. 오, 박정우 잘했어. 공간으로 가서 빨리 도와줘야지. 공간으로. 그렇지. 좀 개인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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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기하고. 그렇지. 사이드로 쭉쭉 가. 사이드로 쭉쭉. 그렇지. 그렇지. 박정우 슛. 정우 공간으로, 빨리 공간으로. 그렇지. 뒤에서 받아야지. 뒤에서. 그렇지. 쭉쭉 다가 패스하고 골대 앞에 있는 사람한테 패스하고. 그렇지. 계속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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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계속 가운데 골대 패스하고. 그렇지. 그렇지. 패스. 그렇지. 잘했어. 이야, 박정우 엄청 잘했어. 오케이. 공간, 박정우 공간. 그렇지. 달려 달려. 박정우 가운데로 가야지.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야지. 그치. 개인기도 하고. 그치. 개인기도 하고. 그치. 개인기도 하고. 그치. 패스하고 이제. 그치. 잘했어. 자, 개인기도 하고, 개인기도 하고, 개인기도 하고. 그치. 사이드로 쭉쭉 가. 쭉쭉 가. 잘했어, 잘했어. 달라고 그래야지. 달라고 달라고. 그치. 아, 이거 아깝다. 잘 잡아야, 잘 잡아야. 아깝다. 잘했어. 자, 가슴으로 잘 받고. 그치. 사이드로. 그치.
아, 잘 잡고 돌아서서 받아야 돌아서서. 그치. 라인 타, 라인 타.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가. 그치, 사이드 달려. 뺏겨도 좋으니까 사이드로 가. 그치, 개인기도 하고. 그치. 친구한테 패스해, 친구한테 패스.
야, 니네 여기다 오면 어떻게 저기 가서 막아야지.
박정 공간으로 가. 공간 시작. 드리블해서 오다 시작. 그렇지. 이제 자, 오면서 scissors 하면서 슛 시작. 아이씨, 오면서 scissors 12시 일단 드리블 해. 시작. 아, 잘했어.